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 전장을 책임질 차세대 무인 지상 전투 차량 THeMIS-K UGV 이천이십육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THeMIS-K는 저상형 모듈식 궤도 설계를 적용해 어떤 지형에서도 뛰어난 안정성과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진흙, 모래, 눈길, 도심 잔해 지형에서도 문제없이 이동하며 병력을 위험에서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첨단 하이브리드 전기 구동 시스템을 탑재해 저소음 은밀 기동이 가능하며 장시간 작전 수행과 긴 작전 반경을 확보했습니다. 보급 없이도 오랜 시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THeMIS-K UGV 이천이십육의 핵심은 바로 높은 모듈성입니다. 무장 정찰, 화력 지원, 병참 보급, 부상자 후송, 감시 정찰 임무까지 상황에 따라 빠르게 임무 구성이 가능합니다. 원격 무장 스테이션, 각종 센서, 통신 중계장비, 대전차 무기 체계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기반 자율주행 보조, 장애물 탐지, 열영상 카메라, 암호화된 원격 제어 시스템을 통해 전장인식 능력을 극대화하고 병사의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결론적으로 THeMIS-K UGV 이천이십육은 더 똑똑하고 더 안전하며 더 효율적인 미래 지상 전력의 상징입니다. 무인 전투 시스템이 주력이 되는 시대의 이 플랫폼은 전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